오늘은 목적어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 동사를 사용을 하고 하면서 뭔가 자꾸 빠졌는데 아, 뭔가 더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도대체 이게 뭔지 잘 모르겠는 지금 애매한 부분이 바로 이 목적어에 해당하기 때문에요. 제대로 된 한 문장을 짧더라도 만들기 위해서 목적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거예요. 그럼 목적어는 어떤 역할을 하는 애일까요? 그리고 언제 목적어가 들어가는지, 언제 목적어가 필요하지 않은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아주 쉽게 구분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학교에서 많이 배웠던 문장의 오형식 이런 거 있었죠. 보기만 해도 막 머리가 아픈데요. 다 알아야만 영어 문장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지만요. 지금 <laughs> 넣어줄게요. 나중에 보셔도 상관없어요. 지금은 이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요. 굉장히 간단한 하나만 생각을 할게요. 바로 주어와 동사가 항상 필요하다라는 거, 이것만 기억 일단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주어랑 동사까지 붙였는데 뭔가 말이 빠진 것 같다. 자꾸 간지러운 부분이 있어요. 해결이 되지 않았어요. 이런 경우에 바로 목적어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문장을 만들기 시작할 때는요. 아주 기본적인 이 문장 구조, 주어와 동사 또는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 이 문장 구조만 먼저 기억을 할게요. 주어가 뭔지 헷갈리시는 분들, 동사가 뭔지 헷갈리시는 분들 여기 들어가서 한번 영상 보시고요. 자, 짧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주어는 subject, 그래서 뭔가 문장에서 행동을 하는 주체를 말을 하죠. 그래서 주어가 동작을 하는 거예요. 이 바로 이 동작이 동사에 해당을 하게 되겠죠. 바로 이게 주어와 동사예요. 영어에서는 주어와 동사가 빠지면 기본적으로 문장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주어와 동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주어가 동작을 해요. 동작을 하는데 뭔가 말이 끝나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주어를 먼저 I로 놓고요. 동사를 have, 가지다라는 동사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서 I have 이렇게 문장을 만들었어요. 나는 가지고 있어 라는 말이 돼요. 이거 문장을 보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궁금한 점이 있지 않나요? I have, 가지고 있어? 뭘? 뭐, 너 뭐 가지고 있는데? 뭘 가지고 있는데? 바로 이게 너무너무 궁금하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뭘? 뭐? 라고 떠오른다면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라고 추측할 수 있어요. 추측할 수 있다고 말을 하는 이유는요. 머리 떠올라도 종종 목적어가 필요하지 않은 단어들이 존재하기 때문에요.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하지만 매번 우리가 어떻게 목적어가 이게 필요한지 아닌지 그걸 기억하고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직관적으로 떠올릴 수 있는 방법을 먼저 기억을 하고요. 예외가 되는 단어들을 지식에 하나씩 추가하는 방법으로 공부를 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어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I have. 나는 가지고 있어. 뭘? I read. 나는 읽어. 뭘?
I buy. 나는 사. 뭘? I teach. 나는 가르쳐. 뭘? I love. 난 사랑해. 뭘 사랑해? I write. 나는 써. 뭘 쓰는데? I watch. 나는 봐. 뭘 보는데? I cook. 나는 요리해. 뭘? 다 너무 자연스럽게 뭘이 떠오르죠. 자연스럽게 이렇게 뭘이 떠오르면 높은 확률로 목적어가 필요하다는 말이 돼요. 그럼 목적어를 쓰면 안 될 때는 언제인가요? 되게 복잡하게 또 자동사라는 개념 이런 거 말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거 말고 그냥 간단하게 생각할게요. 우리가 주어 동사 썼는데 뭘이 떠오르지 않았다. 그러면은 요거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말은 이게 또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그거 우리 언제 그렇게 단어 하나마다 다 기억을 하고 있냐고요. 그럴 수 없잖아요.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으로 먼저 공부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예외가 되는 걸 발견하면 하나씩 기억하시는 거 훨씬 더 추천할게요. 목적어를 쓰면 안 될 때 예를 들어 볼게요. I sleep. 나는 자. 아, 자는구나. 머리 떠오르지 않죠. 내가 자면 자는 거지. 머리 떠오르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은요, 목적어가 필요 없이 I sleep에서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목적어가 필요하지 않고 그냥 주어 동사에서 끝나버릴 수 있는 단어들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I sleep, I swim, I run, I laugh, I smile, I dance. 이런 단어들이에요. 보면 I sleep, 나는 자. 뭘? 안 떠오르죠? I swim, 나는 수영해. 뭘? 떠오르지 않죠. 이런 식으로 뭘? 이라는 궁금증이 생기지 않는 이런 단어들은 그냥 요대로 끝내면 됩니다. 그런데 똑같은 단어여도요, 어쩔 때는 이게 머리 떠올릴 때가 있고 머리 안 떠올릴 때가 있어요. 이건 문맥에 따라서 그냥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지 마시고 내가 하고 싶은 말에 자연스럽게 뭘이라는 궁금증이 들 수밖에 없다면은 그러면은 뭔가 명사를 넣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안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게 이게 자동사니 타동사니 문장의 오형식이니 알 필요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그냥 간단하게 뭘만 떠올리면 돼요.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영어 문장을 만드는 필요한 핵심 표현들은요, 바로 주어와 동사가 있어요. 주어와 동사를 붙인 다음에 뭔가 말이 끝나지 않은 느낌, 왜 말을 하다 말아? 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처럼 뭘? 이라는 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떠오른다. 그러면 목적어가 보통 필요하다. 그래서 이 목적어, 이 뭘에 해당하는 궁금증을 해결해주지 않으면 말을 하다가 말아버려서 말이 끝나지 않게 되니까 여기까지 꼭 넣어줘야 된다. 바로 이게 핵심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목적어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았는데요. 저도 목적어란 말을 쓰기는 했지만요. 뭘? 이라는 궁금증이 든다면 동사 다음에 뭔가 하나 붙여보세요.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하셨어요. Well done!